오 실장한테 연락하는 걸 왜 그렇게 몰래 하려고 해? 연락할 일 있으면 빨리 전화해서 해.
누가 오 실장한테 전화한다고 그래요. 친구한테 하려고 그랬어요. 친구 부모님이 돌아가셨대요.
부모님이 동시에 돌아가셨나?
아니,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하잖아요.
왜 화를 내고 그래? 전화해 그럼.
아니, 왜 남의 문자하는 것까지 보려고 그래요?
누가 본다 그래? 책 가지러 온 거야. 오 실장이 전화했네. 받아봐.
나중에 받아도 돼요.
이 사람이 오늘 진짜 왜 이래?
위치 알려주다가 최수정 사장한테 걸렸대. 영신 목숨이 위험해. 빨리 가.
경찰은요, 연락했어요?
선생님이 하셨을 거야. 그래도 빨리 가야 돼. 빨리 좀 가자. 어?
손잡이 꽉 잡으세요.
김영신 다른 곳으로 옮겨요. 위치가 발각났어요. 절대 그냥 보내주면 안 돼. 절대 안 돼. 빨리빨리. 뭐라고? 만약에? 만약이라니? 하다 하다 안 되면 그냥 그렇게 해버려요.
김영신!
영신아! 영신아!
아저씨, 아저씨 나 여기 있어요.
영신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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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! 영신아! 영신아!
아저씨.
괜찮아? 어디 다친 데 없어? 아, 다행이다. 괜찮아. 이제 괜찮아.
아저씨.
뭐야? 아저씨, 영신이 데리고 피하세요. 뭐가? 여긴 나한테 맡기고 빨리 데리고 도망가요. 영신이 위험해요. 빨리 데리고 도망가요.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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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
119, 119. 사람이 다쳤어요. 사람이 죽어가요.
정신 차려, 아저씨. 정신 차려, 아저씨.
영신아, 사랑해. 사랑한다.
언제나 널 사랑하는데 얼마나 널 사랑했는데 다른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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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!